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. 어, 금일장 양지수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환율, 금리나 지연 등 여러가지 악재로 인해 급락 마감했습니다. 오늘장 역시 전쟁 사료 곡물, 뭐 해운, 물류, 석유, 가스 등 일명 해주주들이 급등했습니다. 어, 글쎄 뭐 이런 종목들은 장중 대응 되시는 분들만 해야겠죠. 자신 없으면 아예 안 하는 게 맞죠. 지수는 여기서 뭐 한두 번 더 빠지면 바닥을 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지금 고통의 시간이 어, 그때를 대비하는 시간으로 준비해야겠죠. 어, 시장 반등, 반등 시 음, 가장 주목해야 될 섹터는 뭐 로봇, 에이아이, 반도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거기다가 바이오 제약까지 봐야겠죠. 자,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보기 전에 어, 지난 어제 추천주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급락장 속에서도 오늘 뭐 장중 팔 퍼센트 이상 가는 좋은 모습 보여줘. 음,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고, 음, 내일장 볼 종목은 어, 첫 번째 우리바이오입니다. 우리바이오고 뭐 대마 관련주죠. 뭐 변동성 심한 장인데도 불구하고 어, 지금 자리 지키면서 강한 모습 보이고 있죠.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언제든지 음, 급등 나올 수 있는 모습이죠. 어찌 보면 이 종목도 해주주인데 음, 좋죠. 아주 급등이 차트도 좋고 아주 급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급등 한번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, 어, 두 번째는 포바이포입니다.
음, 에이아이 엑스알 기반의 뭐 메타 관련주죠. 이 종목도 거래량 급등 이후에 거래량 줄면서 자리 지키고 있고, 다시 한번 급등을 급등, 급등시키기 위한 숨고르기 같습니다. 음, 뭐 주봉 월봉도 아직 바닥이고 해볼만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잘 주셔야 될 것 같고, 어, 그리고 세 번째는 뭐 티라유텍입니다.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업체고, 뭐 음, 쉽게 말해서 로봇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로봇 관련주 보면 되, 되겠고, 어, 이 종목도 대량 거래량 이후에 지금 자리 지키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. 가격 조정 후에 지금 옆으로 횡보, 횡보도 많이 했는데 다시 한번 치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로봇주들이 다 같이 움직일 때 한번 세게 가겠죠. 어, 같이 볼 종목으로는 뭐 뉴로메카, 뭐 대동기어, 로보티즈, 레인보우, 티로보틱스 등 같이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로봇주는 무조건 봐야 할 섹터입니다. 잘 기억, 기억하시고 잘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힘든 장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